자, 이제는 느낌표하고 기본 코드를 생성해 주시고요. 리스트라고 하겠습니다. 리스트는 아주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오늘도 네이버를 또 소환을 해볼게요. 네이버 사이트 가봅시다. 네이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에 와 있고요. 자, 네이버 사이트에서 단연코 가장 많은 많이 사용된 태그가 지금 우리가 배울 리스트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에서 가장 많이 있는 건 리스트 플러스 div 태그예요. 디비전 태그. 묶어주는 태그. 자, 에프십 여기에서 우리가 리스트는 언제 쓰냐면 리스트는 동급의 중요도를 가지는 요소들이 나열될 때 사용합니다. 뭐 어디 교과서 같은 데 정리되어 있는 말은 아니고요. 그냥 제 말이에요. 동급의 중요도가 있는 것들이 나열될 때. 그리고 동급은 아니지만 순차적으로 어쨌든 비슷한 내용들이 나열될 때도 마찬가지 리스트로 접근하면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네이버를 잠깐 보면, 보면 리스트로 작성을 했을 법한 곳이 어디 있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메뉴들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언론사들이 나열되어 있어요. 여기도 샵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밑에 얘들도 나열이 되어 있어요. 밑에 기사들도 이렇게 한 덩어리 한 덩어리씩 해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광고들도 다 나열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메뉴의 메뉴부터 다시 한번 보도록 할 건데, 메뉴 메일에서 메일에서 마우스 우클릭 검사해 볼게요. 메일 마우스 우클릭 검사. 그러면 개발자 도구가 뜰 거고, 우리가 지금 배우려고 하는 게 얘입니다. 요런 리스트. 그래서 마우스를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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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면 저렇게 파랗게 하이라이트 하는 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다 리스트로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자, 요 모양새가, 이 리스트로 되어 있는 모양새가 만약에 씨에스에스라는 녀석을 지우면 어떤 모양새가 될 거냐면, element에서 헤드와 헤드 사이에 씨에스에스를 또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딨냐? main main main. 네, 어, 유월 일일자 업데이트되어 있는 네이버의 main css 해당 부분을 찾으셨으면 거기에서 마우스 우클릭 delete element 해볼게요. delete element 하고 메일 부분을 잘 봐요. 자, 메일 부분을 보면 앞에 이렇게 점 표시가 있어요. 저게 목록 표시라는 녀석이에요. 영어로는 bullet이라고 합니다. 아까 좀 전에 봤을 때 얘가 유엘에 엘아이 태그로 되어 있는 거 우리가 확인을 해봤단 말이에요. 그죠? 리스트. 자, 이렇게 생긴 건 다 리스트래요. 그러면 얘, 얘 빼놓고 앞에 점 있는 것들은 다 리스트란 얘기예요. 요 기사들은 뭐로 되어 있는 거냐? 기사들도 한번 볼게요. 기사들은 얘들은 리스트로 안 돼 있네요. 얘들은 통 div로 되어 있네요.
앞에 검은색 목록 표시가 있는 것들은 다 리스트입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잠깐만, 숫자가 있는 것도 있을 텐데. 어, 숫자가 있는 건 사라졌네. 잠깐만요. 날씨 부분 좀 볼게요. 어, 얘는 오, 어, 디엘을 썼네. 오케이. 그럼 이것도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면 되겠네요. 자, 지금 이 사이트에 잠깐만, 하나가 없는데요. 순차 목록이 없네요, 얘들은. 자, 단연코 많이 쓰는 거 유엘부터 먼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리스트의 종류를 먼저 제목으로 쭉 구분을 한 다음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오늘 숙제가 있습니다. 자, 리스트는 크게 화면과 같이 unordered list에서 순서가 없는 목록, ordered list에서 순서가 의미가 있는 목록, 그리고 정의 목록해서 크게 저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는 쓰임새에 따라서 적절하게 쓰시면 돼요. 해당 태그들의 특징들을 하나하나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목들을 화면과 같이 적어 주십시오. 라이브 서버는 열어놓겠습니다. 자, 제목들을 넣어놓은 상태고요. 비순차 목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nordered list라고 되어 있는 거에서 앞에 있는 두 문자만 따서 유엘이라고 적습니다. U. 자, ul 안에는 하나하나의 리스트 아이템들은 li라고 해요. 리스트 아이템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아까 정의를 뭐라고 했냐면 비슷한 또는 동급의 목록들이 항목들이 나열되어 있으면 걔는 리스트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얘들이 여러 개가 있어야만 의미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복사할게요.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을 보면 좀 전에 네이버에서 우리가 씨에스에스를 지워봤을 때 모양새와 똑같이 이렇게 목록 표시가 나오고 있어요. 확인됐습니까? 자, 같은 방식으로 ordered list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두 문자만 따서 마찬가지 올로 시작합니다. 얘들도 리스트 하나하나의 아이템은 얘로 똑같이 하니까 그냥 복사해 올게요. 저장하고 보면 이런 식으로 얘들은 순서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앞에 numbering이 자동으로 돼요. 올, ordered list에서 리스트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정의 목록까지 간 다음에 얘들의 주의점을 또 설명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정의 목록은 앞에 있는 마찬가지 두 문자를 따서 디엘입니다. 자, 앞서 유엘과 오엘과는 다르게 얘는 정의에 대한 설명을 목록으로 만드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DT, definition, term 해서 term이 용어예요. 그러니까 용어에 대한 정의, 즉 얘가 제목 성격이 있습니다.
용어 정의, 얘가 제목의 성격이 있어요. 그 다음에 저 제목의 성격이 있는 저 term에 대한 설명, definition의 description에서 디디입니다. definition의 description에서 용어에 대한 설명. 설명이 이런 식으로 세 개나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대표적인 리스트 삼 종입니다. 자, 이제 리스트를 쓰실 때 주의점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지금 이렇게 하면 나오는 걸 보고요. 이렇게 나오는 걸 보고 맨 처음에 실수를 많이 하는 게, 초반에 실수 많이 하는 게 뭐가 있냐면, 자, 여기 여기다가 내용의 구분선 하나 넣고요. 주의점이라고 해볼게요. 내용의 구분선 하나 HR horizontal rule 해서 구분선을 하나 넣었고 그 뒤에 제목 주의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면 안 되는 거를 먼저 써볼 거예요. 유엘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위에 작성했던 걸 복사했어요. 복사해서 얘를 여- 어, 극초반에 많이 하는 실수들 이렇게 해볼게요. 화면과 같이 작성을 해보십시오. UL, LI, UL, LI, UL, LI. 화면과 같이 작성을 하면 이렇게 나오고 있을 거예요. 자, 저렇게 쓰면 더블유쓰리 Validator에서 검사를 해봤을 땐 당연히 아무 오류도 안 나타난 겁니다. 하지만 제가 리스트는 언제 쓴다라고 했냐면 동급의 또는 유사한 중요도를 가지는 것들이 나열될 때 쓴다라고 했거든요. 나열된다는 거는 이 li 하나만 있으면 하나만 있으면 얘는 목록이 아니에요. UL 안에는 아이템이 많아야 됩니다. 최소 세 개 이상, 두 개 이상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만 있으면 얘는 제목이나 paragraph나 그렇게 접근을 해야지 리스트가 아니에요. 화면상에 보면은 얘하고 얘가 유사하게 보여서 간혹 초반에 이렇게 짜시는 분들이 있는데 틀린 겁니다. 아니지. 오류는 아니지만 바람직하진 않은 겁니다. 리스트는 동일한 내용들이 나열될 때 쓰는 거니까 이렇게 쓰시면 아니 되옵니다. 두 번째, 지금 뒤에는 이제 잘못된 사례들을 적고 있어요. 두 번째는 리스트를 작성을 하는데 제목을 한번 넣어 볼게요. 얘가 여기에 타이틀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리스트 아이템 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어 봤어요. 자, UL 태그 안에 UL 태그 안에 바로 밑에 지금 제목에 제목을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목록들을 쭉 나열을 해봤습니다. 자, 이것도 초반에 많이 하는 실수입니다. 뭐냐면 UL 태그 밑에는 유엘의 자식 요소로는 다른 태그가 절대로 올 수 없어요. 얘 유엘의 자식 요소로는 li뿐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올도 마찬가지고요. 디엘도 마찬가지예요. 디엘은 DT, 디디뿐이 못 오지 그 안에 다른 에이치쓰리든 뭐든 간에 여기에 P든 div든 A 태그든 어떤 거든 올 수 없어요. 어디에? 첫 번째 요 자리에. 뭐는 가능하냐면 이렇게는 가능해요. 제목이 여기에 오는 건 가능합니다.
엘아이에 와도 상관없어요. 그 안에서는 제목이 있고 설명이 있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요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얘는 오류. 이거는 오류. 이건 웹표준 검사하면 오류 나요. 네. 얘는 정상. 자, 주의점을 보고 있었습니다. 제목을 쓰고 싶거나 또는 다른 태그를 쓰고 싶으면 이 li 태그 안에 이 li의 자식 요소로는 어떤 태그든 올 수 있습니다. 만 얘의 바로 밑에는 이것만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이 제목을 넣었을 때 더 또 다른 방법은 어떤 게 있겠냐면, 이 리스트를 대표하는 제목을 쓰고 싶었으면 제목을 차라리 어디에? 리스트의 위에 부모에다가 이렇게 쓰는 것도 방법이죠. 이렇게 쓰시, 쓰시면 뭐 전혀 이상 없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리스트 일단은 유엘의 사용법을 확인해 봤고, 그 다음에 오엘은 지금 기본적으로 숫자가 나오는데요. 저 숫자 타입 말고도 다양한 타입이 있어요. 얘는 검색을 통해서 확인할게요. 더블유쓰리 스쿨 음, 타입 여기 있네요. 음. 지금 사이트는 여기를 보고 있습니다. 검색 결과에서 좀 전에 이렇게 리스트로 검색을 했을 때 하단에 보시면 하단에 내려와서 여기에 오엘을 들어갔어요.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여기에서요. 오엘에 보시면 스타트에서 오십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스타트라는 저 속성의 값이 없으면 일 번부터 시작이에요. 근데 넘버링을 난 열 번부터 해보겠다 라고 한다면 써볼까요? 여기에서 우리 거에도 오엘에 가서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아래로 내려오겠습니다. 이건 주의점은 아니니까 내용의 구분선 하나 넣고 오엘을 가져오시되 오엘에다가 스타트 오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오, 육, 칠, 팔 이렇게 나올 수 있고, 그리고 간단하게 아까 타입이 있었거든요. 타입이 기본적으로는 숫자가 나오는데 이 타입도 되게 다양해요. 뭐 로마자가 나오게 할 수도 있고 희한하게 나온 걸 할 수 있는데, 일단 아까 더블유쓰리 스쿨스에는 대표적인 네 개 정도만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에 타입, 그래서 마커의 타입을 여러분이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입을 대문자 A로 바꾸면 한번 해볼게요. 타입이라는 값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된대요. 그러면 타입이라는 속성의 값으로 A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A, B, C, D 해서 우리가 아까 오 번부터라고 했으니까 E, F, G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쟤를 바꿀 일은 그닥 많진 않지만, 예, 오엘에서는 저렇게 시작 번호와 그리고 타입, 로마자로 바꾸고 싶으면 얘가 아까 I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대문자 I를 써봤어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넘버링이 로마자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엘은 언제 쓰시는 게 가장 편하냐면, 사실은 우리가 웹디자인을 했을 때 아까 네이버에서도 우리가 브라우저 화면을 보면 씨에스에스가 일단 작동을 하면 웹페이지에 얘들이 나올 일이 없어요. 저게 안 이쁘기 때문에 싹 버리거든요. 안 보이게. 쟤들이 안 나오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화면에 저 목록 표시가 나올 일이 없지만 나오는, 나오는 게 편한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 오엘은 일일이 우리가 넘버링하기 불편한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법 조항이랑 법 조항이나 규칙 같은 것들, 그리고 뭐죠? 약관 같은 거. 약관 같은 거의 내용들이 쭉 나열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하나하나마다 우리가 일일이 숫자를 일 번 규칙, 이 번 규칙, 일 번 조항, 이 번 조항 이런 식으로 쓰는 건 그것도 일명 노가다거든요. 근데 오엘을 써버리면 여기 안에 썼다가 항목이 하나 더 늘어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지들이 자동으로 넘버링을 해줄 거니까. 근데 만약에 오엘을 안 썼어요. 유엘을 썼고 내가 여기에다가 수동으로 일 번, 여기에 이 번, 여기에 삼 번 이렇게 쓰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여기 목록이 늘어나면 우리가 수동으로 아이 왜 또 늘어나고 그러면 뒤에 다 바꿔야 되잖아요. 불편해요. 이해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써도 되긴 하지만 이렇게 넘버링이 필요할 바에는 차라리 유엘이 아니라 오엘을 썼어야 되는 겁니다. 숫자가 의미가 있는 목록들은 오엘을 써주세요. 바람직하지 않은 케이스. 됐나요? 자, 우리가 목록은 아까 네이버에서 봤다시피 동급의 중요도를 가지는 것들이 또는 순서가 중요한 것들이 쭉 나열될 때 그게 가로든 세로든 나열되면 무조건 리스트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주의점에서 주의점에서 아까 여기 항목에서 하나만 더 넣어볼게요. 목록, 정의 목록을 쓸 때도 주의점이 있어요. 주의점 에이치알 바로 전에다가 작성을 해볼게요. 일단 위에서 우리가 먼저 작성했던 걸 복사해 올까요? 디티. 예, 복사해 올게요. 이렇게 넣어 주십시오. 자, 지금 제가 작성한 건 바람직한 방법입니다. 어, 틀린 거 아니고 용어에 대한 설명이 한 줄로는 부족해서 이렇게 여러 줄 D, 디디 안에다가 잘 썼어요. 이것도 바람직한 케이스. 그런데 어떻게 쓸 수도 있냐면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얘도 주석으로 해보면 정상입니다.
지금 제가 디티디디, 디티디디, 디티디디 해서 용어 설명, 용어 설명, 용어 설명 이렇게 해서 연결을 했어요. 이것도 전혀 틀리지 않은 코드입니다. 용어 하나에 대한 설명, 용어 하나에 대한 설명이 잘 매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쓰면 안 되냐면 그대로 또 복사를 해볼게요. 이걸 정상이 아니라 바람직이라고 해. 잠깐만. 이게 웹표준 검사를 한번 해보고 이게 에러로 나오면 오류고 워닝으로 나오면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거고요. 이건 이제 비정상으로 한번 해볼게요. 비정상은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용어에 대한 정의, 그러니까 제목이 두 개인데 설명이 하나예요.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보십니다. 용어는 두 개인데요. 그거에 대한 설명이 하나뿐이 없으면 안 돼요. 반드시 용어 하나에 설명이 하나가 있든 용어 하나에 설명이 여러 개가 있든 그렇게 설명이 더 많거나 같아야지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이렇게 썼을 때 더블유 쓰리 Validator에서는 뭐라고 하는지 궁금합니다. 아마 오류가 아니라고 할 수도 있어요. HTML 태그는 틀린 건 아닌데 의미상으로는 지금 바람직하진 않거든요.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우리가 작성한 코드를 브이쓰리 Validator에 가서 검사를 또 해봅시다. 좀 전에 코드를 모두 복사해 볼게요. Direct Input에 가서 다시 한번 넣어보고 체크를 해보도록 합시다. 네, 그 부분은 에러라고 나오지도 않고 워닝으로 나오지도 않네요. 네, 지금 보면 어디에 에러가 있냐면 여기 아까 제가 잘못된 사용법에서 ul 바로 밑에다가 에이치 썼, 에이치 쓰리를 썼거든요. 몇 번째 라인에? 제 화면 기준으로 사십사 번 라인에 element 에이치 쓰리는 not allowed, 허락되지 않는데요. 누구의? 유엘의 자식 요소로 허락되지 않습니다. 사십사 번 라인에 우리가 어떻게 썼냐면 이렇게 썼거든요. 예, 틀렸다라고 되어 있죠. 완전히 오류예요, 이건. 그리고 지금 좀 전에 제가 설명했던 이 비정상 케이스는 일단은 태그상으로는 오류는 아니라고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의미상으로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바꿀게요. 바람직하지 않다. 오류는 아니지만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리스트는 좀 전에 말한 것처럼 목록이 나열될 때도 사용을 하지만 또 많이 쓰는 곳은 어디냐면 웹사이트의 메뉴, 주 메뉴를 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메뉴의 사용법으로 가볼게요. 내용의 구분선 하나 넣고 에이치 투 해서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맨 밑에 에이치알, 에이치 투에서 메뉴를 만들었어요. 자, 그냥 가상의, 가상의 웹사이트에 메뉴를 한번, 기업, 기업 페이지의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메뉴의 순서는 따로 없기 때문에 저는 유엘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li 안에다가 작성을 해볼게요. 아직 링크는 안 배웠기 때문에 링크는 안 쓰고 그냥 글씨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홈이고 둘, 셋, 넷 해서 그 다음에 잠깐만, 로고가 보통 홈의 역할을 하니까 여기는 그냥 about us라고 할게요. 우리는요, 우리가 하는 일은요, 우리의 아, 우리의 실적은요, 우리의 대표적인 서비스는, 그리고 저희한테 연락을 하려면, 이렇게 해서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메뉴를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메뉴에서 뭐를 해보려고 하냐면 사이트 하나만 들어가 볼게요. 스타벅스 코리아 한번 가봅시다. 스타벅스 코리아를 검색해서 들어가 봐 주세요. 들어오셨으면 지금 제가 만든 건 요거예요. 지금 이제 이거를 만든 건데 여기에 스타벅스는 마우스를 올리면 얘에 대한 서브 메뉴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자, 저걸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렇게 목록들이 있고 얘들도 목록으로 했을 거거든요. 검사를 해보면 커피에 가보면 커피가 이런 식으로 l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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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 해서 이런 식으로 리스트로 작성이 되어 있죠. 그거 안에 얘 서브 메뉴, 여기에 열리는 마우스 올렸을 때 커피, 나와 어울리는 커피 어쩌고 되어 있는 저 메뉴들이 어디에 있냐면 이 li의 내용이 닫히기 전에 여기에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고 여기에 div 안에 또 해서 내용들이 있습니다. 서브에 이렇게 아까 나와 어울리는 글씨까지 보면 커피해서 이렇게 있어요. 지금은 안 보이게 되어 있는 건 얘는 스크립트를 통해서 안 보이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저거와 똑같은 구조로 우리도 메뉴를 만들어 보면, 자, about us 밑에다가 이 우리는요 라고 했을 때 여기 안에 서브 메뉴를 만들어 볼게요. li가 닫히기 전에요. 엔터 할게요. 엔터.
여기에 새로운 메뉴가 들어옵니다. 유엘에 li 해볼게요. 주의점, 지금 요 li에서 안에다가 이런 식으로 새로운 유엘을 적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에서 우리는요, 우리 대표, 어, 우리의 비전은요, 우리의, 아이고 뭐야, 우리의 연혁은요, location 저기도 있지만 여기도 location을 넣어주면 location, 얘는 contact이라고 합시다. 자, 지금 제가 about us라는 요 메뉴에 하위 메뉴로 세 개의 리스트를 생성을 했어요. 반드시 이 li가 요 li, about us의 목록이 닫히기 전에 새로운 유엘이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자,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부분이죠. 자, 자동으로 지금 bullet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어, 부연 설명을 하면 이렇게 동그라미 검은색으로 나와 있는 게 디스크고요. 여기에 이건 나중에 씨에스에스에서 모양을 바꿀 수 있어요. 얘가 서클이고 여기에서 한 칸 더 들어가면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Location 안에서도 한 칸 더 들어가서 submenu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유엘에 li 해서 서울 지점, 제주 지점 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자동으로 지금 쓰리 depth까지 왔어요. 이걸 depth라고 부릅니다. one depth, depth가 깊이예요. 메뉴의 깊이라고 보시면 되고 one depth, two depth, three depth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메뉴는 네, 분류로 치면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까지 있는 거죠. 메뉴 지금 삼 단계까지 있어요. 요즘은 삼 단계까지 만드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이 단계까지 해서 최소한으로 메뉴 페이지가 바뀌는 거를 줄이고 있어요. 세로로 길게. 자, 지금 어쨌든 목록의 표시가 이렇게 이제 얘가 square예요. Square, circle, disc. 뭐 이름은 대충 어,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저거를 우리가 어, 씨에스에스로 갔을 때는 어차피 안 나오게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볼 일이 잘 없습니다. 자, 리스트 만드는 거 이렇게 해서 li 안에 새로운 리스트가 들어온다. 그 안에서도 또 서브 메뉴를 만들고 싶으면 li 안에 새로운 리스트가 들어온다. 확인되셨죠?